안녕하세요. 다이어트 삼십일 일차고요. 아침에 뭐 모기 때문이었나? 엄청 일찍 일어나가지고 화장실 갔다가 몸무게 쟀는데 칠십구 점 사 킬로그램였어요. 근데 어제 아이스크림 세 개 먹고 잤잖아요. 와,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진짜 엉덩이로 소변을 봤거든요. 그러고 나서 몸무게 쟀더니 칠십팔 점 몇이었는데 그건 촬영을 못했어요. 그리고 바로 화장실 갔다 와, 오자마자 밥을 먹었는데 바나나 두 개랑 그래놀라랑 꿀 좀 뿌려서 먹었고, 그러고 잠들었다가 완 거의 점심시간에 출근했어요. 그 출근하는 길에 점심시간이니까 저번에 갔다 못 먹은 평양냉면집 거기 삼십 분 기다려가지고 들어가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완전 빈 그릇까지 바닥 보고, 평양냉면은 국물까지 다 먹어야지 그게 맛있는 거야. 보고 사무실 갔습니다. 그리고 사무실에서 효소 두 개랑 커피 마시고, 시간이 뭐 밥을 오늘 저녁을 생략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원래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단백질 쿠키 하나 먹었고 한남동으로 피티 수업 받으러 가서 하체 운동 했는데, 와, 여태까지 내가 하던 스쿼트는 스쿼트가 아니었어. 제대로 배웠습니다. 그리고 편의점에서 토마토랑 단백질 보충제 하나 사서 마셨고, 피티쌤이 오늘 복습을 해야 된다, 지금 좀 배운 걸 무조건 까먹고 복습을 해야지 좀 남는다 해서 저희 동네 헬스장 가서 다시 스쿼트 한 삼십 분 동안 스쿼트만 했나? 그렇게 연습하고 집으로 왔어요. 스쿼트 하는 건 안 찍었네. 그리고 집에 와서 주스바 먹고 이제 나는 솔로 보고 있는데, 하, 갑자기 배가 너무 고프고 짜증이 나는 거야. 뭘 못 먹는 나의 자신이. 아, 나 그냥 회 시켜 먹을래. 그래서 회 시켰어요. 짠. 아, 진짜. 아, 진짜 못 참고 시켜버렸어, 씨. 음! 음, 이 맛이지. 두 개 집어서 간장 조금 찍고. 음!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와, 근데 회는 살 안 쪄요. 그래도 뭐 술 안 먹고 이게 어디야? 응? 피티쌤한테 얘기를 했더니 지금 제가 칠십구 킬로그램인데 칠십오까지 거의 십 일 만에 뺄 수 있을까요? 했는데, 아, 그거는 절, 정말 비추천인데, 그렇게 빼려면은 진짜 아무것도 안 먹고 운동해야 해야 되는데 그럼 건강에 너무 안 좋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 내가 그럼 사십 일에 육 킬로그램는 뺄 수 있어요? 했더니 아, 그건 무조건 되죠. 그래서 아, 내가 좀 늦었구나 깨달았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화이팅!